엄청나게 물이 깨끗해졌네요. 안이 훤히 다 보입니다. 자, 분수와 불의 옥잠, 그 다음에 미나리가 이렇게 물속에, 오우, 재빠르게, 여기선 잘 안 보이지만 제 눈에는 피라미하고 자, 버들치가 막 돌아다니는 게 보이네요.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. 자, 어저께 아주 그냥 화덕을 잘 이용해서 백숙 요리를 아주 맛있게 해먹고, 네, 이렇게 또 막상 써보니까 여기가 조금 더 길면은 좋겠다 이런 생각이 또 드네요. 그래서 여기는 좀 보강을 해볼 예정이고, 자, 그리고 이렇게 야외 수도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, 진짜. 자, 오늘의 풍경은 또 어떤지 한번 관찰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거 다, 이게 당귀인데 진짜 자르면